안녕하세요. 가현택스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주택임대사업자 사 대 핵심 포인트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은 강제사항이 아닙니다. 본인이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등 주어진 본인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등록 여부를 결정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 네 가지는 첫째, 매각 제한, 둘째, 등록 및 등록사항의 변경, 셋째, 임대차 계약의 신고 등 사후관리, 마지막으로 네 번째, 주택 임대료 및 보증금의 증액 제한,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각 제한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은 그 용도, 사용 용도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오직 임대주택에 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의무기간 동안은 민간 임대주택을 임대하지 않거나 매각하거나 증여하거나 본인이 직접 거주하거나 또는 주거 이외 용도로의 사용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의무기간은 단기 사 년, 장기 팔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전에는 단기 오 년, 장기 십 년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사용 용도를 어길 시 현행 주택임대차법상은 최대 삼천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양도 여부인데요. 그러면은 임대주택 등록 후 정해진 의무기간 사 년, 팔 년 동안 매각을 할 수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시군구청에 양도 신고를 하면은 다른 임대사업자에게 양도가 가능합니다. 단 양도 방법이 포괄 양수도 계약이라는 것은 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양도 신고를 하면은 과태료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기존의 국세나 지방세 감면 받은 부분은 백 퍼센트 추징됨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등록 및 등록사항의 변경입니다. 등록 방법은 일반적으로, 어, 직접 방문하는 방법, 관할 시군구청, 주소지 관할 시군구청에 직접 방문하셔서 처리하실 수도 있고, 지금은 온라인 시대이므로 온라인 사이트 렌트홈에서 렌트홈 지오 점 케이알에서 온라인으로도 업무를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반드시 본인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셔야 합니다.
등록할 때 준비 서류로는 주택 소유하신 분은 건물 등기부 등본, 차후 주택 소유 예정이신 분들은, 어, 종류에 따라서 분양받으면 분양계약서, 일반 사인 간에 매입을 하면은 매입계약서, 또는 직접 건축을 하시면 건축허가서, 이러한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신 후 등록사항에 변경이 생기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세법에서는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이 참 많습니다. 등록사항에 변경이 생기면은 변경사유 발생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이내에, 네, 삼십 일 이내에 변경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이 또한 과태료 대상이므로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참고로 본인이 주소를, 주소가 변경된 경우, 이사를 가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네, 임대 등록자 본인의, 본인이 이사갈 곳 전입지 시군, 시군구청에 변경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네, 세 번째, 임대차 계약의 신고 등 사후관리인데요. 주택과 준주택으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택은, 주택의 임대차 계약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삼 개월 이내에, 네, 삼 개월 이내에 임대주택 부동산 소재지, 주소지 관할이 아닙니다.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군구청에 신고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서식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시행규칙 별지 이십오 호 서식입니다. 이 서식은 렌트홈에서도 다운이 가능하지만 국가법령정보센터 로 점 지오 점 케이알에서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 외 오피스텔 등 준주택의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 신고 시에 추가로 임대차 현황표를 제출하셔야 하는 점이 차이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임대료 및 임대보증금의 증액 제한인데요. 증액 최대 한도는 임대 의무 기간 동안 오 퍼센트까지입니다. 물론 임대 기간이 끝나면은 사인 간의 계약이므로, 어, 자유롭게 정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의무기간, 임대 의무기간 동안은 최대 오 퍼센트까지만 올릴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어, 오 퍼센트의 범위를 계산할 때 월세와 보증금이, 어, 어떻게 계산되는지 그 전환 방법은, 어, 다소 좀 복잡한 면이 있어서 여기에 나타내지는 않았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부동산 월세와 보증금의 전환 방법은 월세 곱하기 백이 보증금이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는 조금 다릅니다. 어, 기준금리 플러스 알파를 전환율로, 전환율로 해서 네, 역산해서 계산한 방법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전화를 주시면은 샘플이나 네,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네 가지, 어, 주택임대사업자 핵심 포인트, 사 대 핵심 포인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선물입니다. 별책 부록 선물입니다. 취득세, 재산세 감면 문의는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군구청 세무과로 문의하시거나 서울시에 거주하시는 경우 서울시 다산콜센터 국번 없이 백이십 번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세인 종합부동산세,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문의는 주소지 관할, 임대주택 소유주, 주소지, 거주지 관할 세무서, 민원봉사실로 하시거나 국세청 무료상담센터 국번 없이 백이십육 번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핵심 포인트 네 가지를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